경기 지역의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면서 동네 병원들은 검사를 받으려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약국이나 편의점도 진단키트와 상비약을 찾는 사람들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방역 조치가 완화되는 와중에 재유행이 사실상 시작되면서 시민들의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희붕 기자입니다.
평택시의 한 소아과 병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속히 늘어나자 아이와 함께 병원을 찾는 발길이 크게 늘었습니다. 보건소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중단한 이후로는 집에서 가까운 동네 병원에서 먼저 진단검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리 예약 접수를 해놔도 기본 두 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니까 또 한 번 걸렸었는데 또 걸릴까, 뭐 또 다시 또 얼마나 조심을 시켜야 되나 그냥 그런 거죠.
아무래도 뭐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많이 생기니까 뭐 전파력도 강하다고 하니까 걱정은 많이 되죠.
병원에 사람이 몰리는 만큼 약국도 북새통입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진단키트는 다시 불티나게 팔려나가기 시작했고 종합감기약 등 비상약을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안 나가다가 요즘 코로나가 다시 늘어나면서 다시 찾는 사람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저번 주부터 좀 많이 늘은 것 같아요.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지난주부터 피씨알 검사를 받는 사람들이 급증하면서 대기 시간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증가세에 방역당국은 코로나십구 검사병원을 늘리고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백신 사 차 접종을 독려하고 있지만 좀처럼 속도가 나지 않고 있는 상황. 재유행이 본격화되면서 신속한 검사가 가능하도록 진단체계를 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